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입니다. 오늘 지금 시간이요. 11월 10일 오후 보시면 네, 10시 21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영상을 급하게 좀 켰는데 왜 켰냐면요. 이 금양이라고 하는 종목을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이 금양은 많은 분들이 이제 알고 계시듯이 이 리튬하고 이제 관련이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들을 많이 가지시고 계시고 현재 시장에서 굉장히 핫한 종목 중에 하나이죠. 근데 우리가 기존에 공부를 해서 들어갔을 때에는 이미 들어갔던 때들 자리들 많았죠. 자, 단기적으로 빠르게 빠르게 대응해야 된다라고 해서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냈던 종목이고, 오늘 인디에프 상한가 달성을 했고 평화홀딩스 상한가 달성을 한 것처럼 우리는 그 밑에 내려오는 자리를 잡아서 매매를 진행을 하잖아요. 제가 급하게 영상을 킨 이유가 뭐냐 그러면, 올라가고 있을 때, 자, 우리는요 여러분, 올라가고 있을 때 매매 안 해요. 상승하고 있을 때 절대로 매매 안 합니다. 보시면은요, 인디에프 한번 볼까요? 오늘 우리 상한가 달성했습니다. 인디에프 보면 우리가 이렇게 상승할 때는 따라 들어가지 않죠. 최초에 제가 인디에프 대응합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구간이 이 구간이었고, 여기에서 제가 매도를 하고 나왔는데 추가적으로 더 갔죠. 아, 더 가는구나. 아직 힘이 남아있구나. 기다렸다가 진입을 요때 요때 한 거예요. 그래서 요때 진입을 해갖고 이만큼의 수익을 낸 겁니다. 그랬는데 일부 물량 지금 현재 아직 남아있죠. 자, 항상 내려올 때 매매를 한다. 또 평화홀딩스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27일 날, 요날, 그죠? 27일 날 매매를 진행을 했어요. 요 양봉일 때. 양봉일 때 매매를 진행을 하고 얘가 쭉 눌러주길래 요 라인은 지켜주겠지 하고 나서 버텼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상승이 나와서 분할로 매도하신 분들 매도한 물량 다시 추격을 해서 잡았고요. 그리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6일째, 7일째 되는 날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언제 잡았습니까? 올라갔을 때 잡나요? 올라갔을 때 잡나요? 아니죠. 밑에서 잡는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금양이도요. 보시면 진입 타이밍은 몇 번 정도 있었어요. 5일선을 쫙 타고 올라가는 거를 봤을 때. 그런데 지속적으로 한 군데에서 예를 들어서 이러한 거래량이 여기에서 터졌다라고 하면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얘네들이 올라가면서 물량을 이렇게 보시면 올라가면서 털었다라고 하게 되면 위험한데 고점에서도 계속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왔죠. 그리고 현재 최고점 41,500원을 찍어줬는데 거래량 터진 것을 딱 이렇게 해서 선을 한번 싹 그어보면 얘보다 많이 터진 거래량은 크게 봤을 때 한 3, 4개 정도밖에 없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 물량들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은 이 자리는 아니었겠다라고 판단이 쓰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오늘 20%가 눌렸어요. 자, 여기에서부터입니다. 기준 캔들을 여러분들이 어디를 잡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게 되면 박스권을 이렇게 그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 우리가 공부했지만 2분의 1 법칙, 3분의 1, 2분의 1 법칙, 절반의 법칙으로 해서 대응을 할 수도 있고 뭐가 따라가고 있어요? 21선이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가요. 어제로 봤을 때에 21선과의 이격이 굉장히 벌어져 있는 상태이고 이 21선과 61선을 가지고서 우리가 뭐를 한다? 이격도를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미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타고 올라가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즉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오고 있다. 제가 지금 평단 다 끝내놨습니다. 계산 다 끝내놨거든요. 내일 오전에 학습방에서, 우리 오픈방에서 매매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내일 장전에 오늘 시간외를 보니까 1.88% 상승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자, 요 라인대까지 내려와서 이 자리에서 시간외로 지금 1.8% 올라와서 마감을 했다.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 자리가 아니더라도 요 때가 아니더라도 내일 이제 얘네들이 띄워놓고 나서 누를 수도 있어요. 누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왕이면 좀 많이 눌렸으면 좋겠는데, 그죠? 우리 제가 여러분 그 종목 말씀드렸을 때 기억나세요? 이거 인디에프 이날이요. 이날하고 이날 더 내려라 이날 기억나시죠? 우리 오픈방에서요. 제가 이날 조금만 더 빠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조금만 더 빠져라. 조금만 더 빠져라. 아, 종가 들어갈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억나시죠? 그리고 나서 제가 이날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오픈방 그 채팅 목록에 그대로 다 남아 있습니다. 제가 뭐라 그랬나요? 5%만 더 빠져라. 제발 5%만 더 빠져라 라고 했는데 이날 그 다음날 요 양봉일 때 요날 시초가하고 밑에 빠진 거 보세요.
시초가가 정확하게 4% 정도가 빠져서 시작했고 밑으로 4%를 더 눌러서 8%까지 빠져 있을 때 우리가 진입을 한 거죠. 마찬가지로 금양 같은 경우에도요. 금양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노릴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오고 있다. 나오고 있다. 오늘 외인들하고 기관들이 좀 던졌어요. 기타 법인하고. 근데 개인들이 그 물량을 받아낸다라고 했는데 좀 벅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타로 일관하고 있는 연기금에서는 계속 담고 있고요. 또한 내 외국인들, 그죠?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들어오고 있어요. 그렇다라고 해서 외인들이 아직 가지고 있는 물량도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얘는요, 어떠한 이슈가 나와야 되냐면 뉴스가, 공시가 떠야 돼요. 얘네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러면 뉴스가 나오는 순간서부터 내릴 겁니다. 내릴 거예요. 그러면 우리 예전에 보셨던 거 샘표 기억나시죠? 제가 샘표를 왜 자꾸 보여드리냐면 여러분들 이게 얘가요, 교과서예요. 교과서. 어? 요 패턴. 그죠? 한탑도 마찬가지였죠. 한탑. 그죠? 한탑. 한탑 맞죠? 인디에프랑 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술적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다라고 하면 타점이 보이는 거예요. 타이밍이 보이는 거예요. 이게 올라간다. 여러분 계속 갈 겁니다. 1000% 갑니다. 2000% 갑니다. 이러한 얘기들 엄청 많이 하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여기서 어떻게 1000%, 2000%를 더 갑니까? 그죠? 아니, 물론 가면야 좋겠지만, 음? 자, 얘가요, 우리가 원하는 구간으로 내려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 얘는요, 두고두고 해먹을 수 있어요. 두고두고. 매수짜리 계속 나올 겁니다. 계속 우리가 단기적으로 빠르게 빠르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되겠어요. 얘는요, 다른 종목들처럼 급하게 이렇게 급하게 빵빵 올라간 게 아니라 스무스하게 이런 식으로 올라갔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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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조정도 주면서 횡보 구간도 가지면서 여기에서는 좀 급하게 올라갔는데 여기에서 충분하게 조정 구간 주었고요. 그 다음에 상승이 나온 다음에 조정 바로 준 거예요. 급하게 올라가면 잘 보세요, 여러분. 여기에서 이렇게 상승을 느긋느긋하게 갔죠. 느긋느긋하게 8월달, 9월달 두 달간에 거쳐갖고 이렇게 갔어요. 느긋느긋하게. 느긋느긋하게 가니까 다소곳이 빠집니다. 서서히 빠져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 구간 동안이 조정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횡보를 주면서 더 나가게 했죠. 그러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자리가 어떤 자리가 되는 거죠? 여러분 잘 보세요. 정말 여러분 공부 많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봤을 때 이렇게만 차트를 이렇게만 보시잖아요. 이렇게 뭐랑 같습니까?
패턴이 똑같잖아요. 우리 오늘 들어갔던 거 뭐예요? 하이드로 리튬. 똑같죠? 그죠, 여러분? 하이드로 리튬하고 차트 비슷하죠? 그죠? 자, 다시 금양, 얘가 금양이에요. 요 라인만 보시니까 여기 요렇게 상승하기 전에 요 라인들. 그렇기 때문에 이 알고만 있으면은요, 요 타이밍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주식은요, 여러분, 학습이 병행이 되어야 돼요. 응? 학습이 병행이 되어야 되고, 여러분들이 이 매매를 진행을 하는 데에 있어서 본인들만의 기준을 잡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공부하셔야 됩니다. 공부하지 않고 그냥 꽁으로 먹겠다고요? 이 세상에 공짜인 것은, 흔히 얘기하는 공짜인 것은 뭐예요? 신이 내린 축복밖에는 없다 그랬어요. 나머지는 다 공짜가 없습니다. 노력을 해야 돼요. 노력을. 아시겠죠? 공부 조금만 하시고요. 더하기 빼기만 여러분들 하실 줄 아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막 이 손실 보시면서 매매 안 하시게 돼요. 물론 시장이 안 좋거나 힘들 때에는 다 눌리고 있는데 여기 들어가서 어떻게 수익을 내겠습니까? 하지만 최소한 행보만 하더라도 최소한의 이 추세로, 최소한의 이 각으로 하락만 하고 있어도요, 수익은 얼마든지 돼요. 이렇게 급격하게 빠지는 장만 아니면 여러분들 얼마든지 공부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 업체 같은 데에서 운영하는 그 허위, 과장, 과대 그런 데 가셔가지고 여러분들 막 물리지 마시고요. 우리 오늘 무료주하고 우리 같이 공부하셨던 분들 같이 수익 낸 거잖아요. 인디에프. 그죠? 오리지널 상한가 먹었죠. 평화홀딩스. 그죠? 오리지널 상한가 먹었죠. 인디에프 37%, 평화홀딩스 42% 수익 냈지 않습니까? 한 달 되었나요? 두 달 되었나요? 아니에요, 여러분. 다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진입하셔서 수익을 내신 겁니다. 해서 이 금양이라고 하는 종목도요, 여러분들 막 어정쩡한 데에서 막 이렇게 과장 광고하는 그러한 영상들 보시고 나서 막 저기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매수 타점 잡아가지고 진행하시면은요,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물론 지금 현재 이렇게 고점에 가 있는 상태에서 조정을 준 거기 때문에 당연히 안전벨트 매야 되겠죠. 안전벨트는 뭐예요? 손절 라인이에요. 이탈하면 손절해야죠. 그죠? 얘가 이렇게 더 갈 거라고 해서 이 손실폭을 다 막고 있는다고요? 빠르게 쳐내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여기에서 만약에 우리가 여기에서 이렇게 되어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요 라인을 이탈을 시키면 예를 들어 손절 라인이 요 라인 정도가 잡히겠죠. 이탈을 했어요? 손절해야죠. 그죠? 아, 뭐예요? 올라왔잖아요. 결론적으로 올라왔으니까 아까운 거지. 이게 계속 이렇게 빠졌으면 어떡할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얘가 여기에서 반등 나왔을 때 매수 타이밍 나왔으면 다시 복수 들어가면 되는 거고, 요때 못 잡았다. 그럼 이 이후에 우리가 복수 타이밍 잡아가지고 진행을 하면 얼마든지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이 나왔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늦은 시간에 제가 영상을 킨 이유가 여러분들 금양이요. 내일 오전에 우리 시초가 확인하면서 바로 오픈방에서 한번 매매를 진행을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내일 준비하시고 이 영상 보신 분들 우리 오픈방에서 매매 진행할 테니까 준비하시고 내일 한번 같이 한번 재미있게 한번 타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진행하고요. 우리 지금 주학타는요, 여러분. 주학타는 학습과 매매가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에요. 학습도 하고요. 매매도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하면서 매매를 같이 진행을 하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있죠? 네, 그 제 개인 번호예요. 6838-7806번. 요 번호로 여러분들 주학타라고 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네, 여러분들 이 오픈방, 우리 같이 공부하고 있는 오픈방이에요. 리딩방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매매는 진행을 하지만, 네, 우리 같이 공부하는 방이에요. 학습방. 그러니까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서 여러분들 매수 타점도 잡아가시고 매매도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책 몇 권 읽는다라고 해서 수익 나는 시장이 아니고요. 유튜브 강의 몇 개 본다라고 해서 수익 나는 시장이 아니에요. 충분한 연습과 그리고 학습이 병행이 되어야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혼자서 매매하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아시겠죠? 충분하게 여러분들께 도움 드릴 수 있게끔 매일매일 매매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주학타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늦은 밤 고생 많이 하셨고요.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 저는 잠시 해외 시장 <laughs> 흐름 좀 살펴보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여러분들 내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내일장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였습니다.